안녕하세요. 이 앞전에 올렸던 동영상은 그 중간에 불필요하게 영어 이형식을 이렇게 대입해 설명했는데 그럴 필요가 없는데 그 나온 얘기였고, 더군다나 주어와 보어 관계에 대해서 얘기했는데 동사라 했었고, 또한 그 문맹률이 높다를 낮다라고 하는 등 약간의 그런 좀 그 언어에 실수가 있어가지고 삭제해 버렸습니다. 그리고 또한 너무 그 논점을 여러 개 만들었던 점, 그 점 때문에 좀 더 이렇게 단순하게 해야 되는데, 그래서 논점이 너무 많아서 역시 그런 이유 두 가지 이유 때문에 삭제해 버렸습니다. 그래가지고 간단하게 누가복음 16장 16절을 중심으로, 이 논점을 중심으로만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누가복음 16장 16절, 율법과 선지자는 요한의 때까지요. 이때 율법은 모세오경과 구약 성경을 일컫는 말입니다. 이제 이때 그 구약 성경은 선지자들이 하나님의 성령으로 감동을 받아서 기록한 내용들입니다. 그러한 그 구약의 그 시대는 이제 요한 때까지다. 이 이야기입니다. 이 이름으로써 이제 그 구약 그 시대의 마지막 때, 종말 때, 말세다 이겁니다. 이게 이때가. 그러면 그 이후부터는 어떻게 되냐? 그 이후부터는 이제 메시아가 출현하게 돼서 신약의 시대, 새하늘 새 땅의 시대가 시작되겠습니다. 그러면 그 나라의 특징은 무엇이냐? 이제 하나님의 나라로 사람들이 이렇게 침입해 들어가는데 어떻게 들어가느냐? 지금 복음으로, 말씀으로 하나님 나라로 들어간다는 것입니다. 전처럼 짐승을 제사드림으로 인해서 죄사함을 듣는 것이 아니라, 말을 들음으로써, 말을 듣고 그 복음을 통하여 자신의 죄를 씻고 그 말씀으로 세례를 받고 새 사람이 되어 거듭나서 이제 하나님의 나라로 인도된다. 지금 이런 내용입니다. 뒤에 보면 그렇습니다. 이게 그 후부터는 하나님 나라의 복음이 전파되어 사람마다 그리로 침입하느니라. <clears throat> 그러니까 이제 메시아 출현 이후로는 선지자를 통하여 뭐 성경을 기록한다 이런 일은 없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말씀과 성령, 예수와 성령을 통하여 하나님 나라로 침입해 들어간다, 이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이때 메시아 이후에, 예수 이후에 선지자들은 전부 거짓 선지자입니다. 선지자는 요한 때까지요라고, 세례 요한 때까지요라고 하면서 선지자가 폐지됐습니다. 짐승 제사가 폐지됐으며 선지자는 이때 폐지됐고, 짐승 제사가 폐지되다 보니까 그 제사를 주관하였던 제사장도 폐지되었습니다. 이때 제사장은 이제 믿는 모든 성도들을 의미합니다. 왕 같은 제사장은 제사장이 아니라 성도들을 의미합니다. 베드로서를 참조하면 되겠습니다. 그처럼 이제 그러다 보니까 또 제사와 관계되는 어떤 의례의 어떤 절기들도 폐하여졌습니다. 절기들도 폐하여졌고, 그 다음에 또 족보도 폐하여졌습니다. 그래서 사두개인이 폐하여지고 족보에 의하지 않고 그 사람들의 어떤 지식층들에 의한 자발적인 참여와 지원과 그 다음에 교육 선발 과정을 거쳐서 형성되게 되는 바리새파와 에세네파가 이렇게 출현하게 됩니다. 예수 탄생 약 한 500년에서 200년, 300년 사이에 이렇게 형성되었던 것 같습니다. 이처럼 큰 변화가 있게 되겠습니다. 그러면 사도들은 선지자냐? 선지자가 아닙니다. 그분들은 사도입니다. 사도. 사도는 마찬가지로 이제 이때는 예수께서 십자가를 지시고 하나님에게 가서 하나님의 성령을 보내주어서 그 오순절 성령 강림하심, 그 성령을 받고 깨달아서 그들이 이러한 하나님과 예수님과 성경을 증언하는 어떤 증언을, 증인들입니다. 증인들. 이 사도지만은 결국에는 이 대언자, 성도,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렇지만 그분들은 이제 예수님과 함께 하였고, 육체의 예수님과 함께 하였고, 그래서 이 사도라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그렇지만 그들이 선지자는 아니었다. 그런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구약 메시아 이후의 선지자는 계시록에 보면 all 전부 다 거짓 선지자입니다.
지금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이러한 선지자를 넘어서 선지자도 폐하여졌는데 메시아, 예수, 자기가 메시아라고 칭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500명이 넘는다고 그럽니다. 이렇게 자기가 재림 예수다, 재림 때 메시아다라고 이렇게 한다는 것입니다. 선지자도 폐하여졌는데 메시아가 두 명일 수는 없습니다. 이 부분은 지금 계속 얘기하고 있습니다. 예수께서는 동일하시다. 다른 예수 이외에 다른 이름의 구원주는 없다. 그 다음에 중보자는 단 한 분이시다. 예수 그리스도. 이러한 내용들 세 개의 구절을 계속 나열하고 있습니다. 그걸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복음, 이때 보면, 그러면 기독교의 핵심은 무엇이냐? 복음입니다. 복음. 선지자가 아니라 복음입니다. 여기서 또 보면 뭐 예수 그리스도라는 이야기보다는 복음이라는 이야기가 핵심을 이룹니다. 이 중심, 이걸 보시면 예수께서는 육체 예수를 예수님이라 하십니다. 육체와 영과 함께 하신 분을 예수님이라고 이렇게 하십니다. 그러면 예수께서는 육체로 제사를 드려서 그 다음에 또 부활하시고 또 승천하셨다는 것입니다. 육체는 원래 이제 육체는 이 세상의 것이었는데 예수께서도 이제 육체는 기독교의 성립에 있었을 때 이미 없다는 것입니다. 육체보다는 이제 그리스트 예수께서 보낸 성령, 아버지의 성령이 기독교의 중심이다. 그러면 성령은 말씀인데 말씀이 복음이다. 그런 얘기들입니다. 복음에는 이 말씀에 제일 중요한 거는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 그 다음에 또한 성경과 성령을 통하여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입니다. 아는 것이 영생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이게 왜 영생하고 복음하고 무슨 관계 있느냐? 예, 복이라는 것은 곧 영생이라 했기 때문에 지금 그런 얘기를 앞에 연결해서 하는 것이며, 복음 곧 말씀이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렇게 말씀이 곧 성령이지 않습니까? 왜 그러냐면, 살리는 것은 영이요 육은 무익하느니라. 내가 이르는 이 말이 영이요 생명이라 하였습니다. 그러니까 성령이요 생명이라는 것입니다. 무엇이? 예, 곧 말씀이, 복음이 그렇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내용들을 이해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보면 분명히 기독, 그리스트, 성령, 말씀, 복음, 복음이 중심이다. 기독교는 영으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이다.
영이 중심이라는 것입니다. 선지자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선지자를 믿는 것, 폐하여진 선지자를 믿는 것, 이것이 신유대주의, 사단의 대표적인 게 신약시대의 발람의 교훈과 신유대주의입니다. 신유대주의가 무엇이냐? 이 유대처럼 율법과 선지자처럼 거짓 선지자를 세우고 그 선지자를 통한 그 거짓의 영, 거짓의 말씀, 거짓의 율법을 세워 믿고 있는 것입니다. 이게 이단 사이비라는 것입니다. 이 부분을 분별을 못한다는 건 참 대단한 일이고, 이 거짓 영의 작용이 얼마나 막강한지 그걸 느낄 수 있습니다. 보면 이 기독교 신자에 보면 과연 이러한 이단 사이비가 인구수가 몇 명이나 될까? 원래는 한 200만 명 정도, 200만 명이 아니라 한 30% 정도, 30% 전후가 이렇게 적절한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한 300만 명 정도의 정통 이단, 정통 이단이라 그 뿌리부터 이단, 확실한 이단, 이단이라 하겠습니다. 그러한 종파들이 있고, 그 외에 또 약 500명의 재림 예수를 자처한 사람이 있는데 있었습니다. 지금까지. 근데 그들 중에 이제 많이 죽었죠. 네, 죽어도 죽어도 또 자기가 재림 예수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한 사람들, 또 그 다음에 아직 그 이단을 좀 피하고 형식주의에서 이단을 피하고 그랬지만 믿는 마음이 그 유사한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런 식으로 하다 보면 또 종말론을 또 믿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종말론, 시한부 종말론이라든가 이런 것처럼 그 세상적으로 세상의 종말이라든가 그런 걸 믿고 새로운 또 그 세상적인 세상이 신세상이 나타날 것이다 라고 믿는 신유대주의 같은 그러한 믿음들이 굉장히 많다 하겠습니다. 과반수를 훨씬, 정통교회 안에서도 약간의 그렇게 수정돼야 할 그런 그 사람들까지 포함하면 과반수를 넘어서 다수가 그렇다고 저는 봅니다. 그래서 복음이 기독교 내부에도 다시 복음이 전파돼야 된다. 그래야 하나님 나라로 사람들이 들어갈 수 있다라는 생각도 좀 해봅니다. 그래서 이런 영상을 서서히 다시 이렇게 찍고 있습니다. 본격적으로 찍는 건 아니지만은 예, 그런 점들. 그래서 만약에 이런 성경의 원리에 충실한 해석을 하게 되면 대다수의 사람들이 굉장히 낯설어하고 생소하고 성경적이지 않다, 성경이지 않다라는 생각을 할 것입니다. 거부 반응이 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자기들의 믿음에서는 생각해보지 않는 내용들을 이렇게 말하면은 그게 너무나도 생소하고 무슨 말인지 이해하고 싶지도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조심조심 논점을 하나씩 잡아가지고 하려고 합니다. 이 앞전에도 논점이 몇 개 들어가 버리면 하나 가지고도 지금 성가신데, 그렇다 보면 아예 이게 여러모로 부작용이 일어나기 때문에 그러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지금 이제 신유대주의가 무엇인지, 발람의 교훈이 무엇인지, 발람의 교훈은 이렇게 거짓말하는 것입니다. 그냥 이렇게 어떤 종교라든가 성경을 사용하여서 사람을 속이는 거, 그것이 발람의 교훈입니다. 속여서 하나님으로부터 사람에게로 이동시켜버리는 거, 이월시켜버리는 거, 이것이 발람의 교훈이라 하겠습니다. 비슷하죠. 신유대주의와 거짓 선지자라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누가복음 16장 17절, 그러나 율법의 한 획이 떨어짐보다 천지가 없어짐이 쉬우리라. 그렇지만은 이 율법 모세 구약 성경은 한 획도 떨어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아니, 제사가 폐하여지고 또한 선지자가 폐하여지고 그 다음에 또 제사장도 의미가 달라지고 폐하여지고 절기라든가 그 다음에 안식일 이런 게 많이 폐하여졌는데 이 말이 무슨 말이냐. 그런데 그렇지 않습니다. 그 율법들은 그대로 살아 있습니다. 그러면서 신약의 증인들입니다. 이렇게 신약의 어떤 복음을 담는 그릇처럼 껍데기처럼 모형과 그림자이기 때문에 신약의 복음을 이렇게 받으면은 구약의 그런 제사라는 그런 의미들이 이 신약을 이렇게 상징하여주고 비춰줬다, 그림자로 보여줬다, 상징으로 보여줬다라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신약의 증거이다.
증인이다. 그렇습니다. 이게 그러한 모든 것, 그 외식하는 그러한 것들, 짐승 제사, 그런 행위 하나하나가 어떤 구원의 과정을 충분히 사람들에게 설명하여 주었고, 또 예수 메시아의 출현과 그런 또 성령을 보내신 이런 모든 그 예언들이 있었고, 또 그 예언의 실체인 내용들, 그러한 가르침이 구약에 충만하였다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제사는 폐지됐지만 제사의 그런 하나의 절차들이라든가, 성전은 파괴됐지만 성전의 그러한 그 앞마당과 뜰과 지성소, 성소와 지성소의 그런 명칭들이 어떤 구원 과정의 하나님 나라의 어떤 그 지도였다. 그러한 그 모든 게 내비게이션이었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한 획도 떨어짐이 없이 완성되었다는 것입니다. 이 성령으로서, 영으로서 그 말씀들이 다 성취되고 다 이렇게 우리에게 필요하였고 증인이었다. 그런 것입니다. 구약은 신약의 증인이요, 신약은 구약의 증인이다. 지금 보면 대부분의 예수께서도 구약을 증인으로 삼습니다. 기록되었으되 나에 대한 기록, 그런 모든 것들 다 구약을 증인으로 삼습니다. 그리고 신약의 구절들이 전부 다 구약을 가져다 썼습니다. 요한계시록도 마찬가지입니다. 구약의 표현과 구약의 내용을 그대로 가져다 그대로 요한계시록을 작성하였습니다. 그렇듯이 그래서 요한계시록도 이 신약 성경의 증인입니다. 과연 그 신약 성경에서 재림에 대한 예언이 굉장히 많다라고 얘기하는데, 그것이 과연 예언인가, 약속인가, 그런 것입니다. 보면 약속이라지 않습니까? 그래서 예언보다는 그 언약이었다, 새로운 약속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럼 새로운 약속의 중심이 무엇이냐? 대부분 이단은 재림의 무게중심을 잡고 있습니다. 근데 그렇지 않습니다. 신약은 그 말세 마지막 때에 새로 하는 그러한 그 말씀인데, 구원의 말씀인데, 그 구원이 그 오순절 성령, 예수가 십자가를 지시면서 예수께서 보내주는 아버지의 성령, 오순절 성령과 그러한 어떤 성령의 작용, 복음의 작용이 중심이다. 이렇게 생각해야 됩니다. 이 부분. 그리고 사람이 이 복음과 그 성령 받음과 깨달음에 집중해야 됩니다. 왜 그러느냐? 재림에 집중하다 보면 전부 걸려 넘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재림에 대해서 기술하였던, 기대하였던 모든 사람들, 사도들, 바울, 전부 이 지금 기독교인이 생각하는 재림을 맞지 못, 그 재림을 이렇게 시대를 맞지 못했다라고 판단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봤을 때는 재림 때가 되었으면 세상이 달라져야 되는데 그렇지 않았다라고 지금 바라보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그분들은 재림하지 못하고 죽었다라고 이렇게 생각하게 됩니다. 그런데 바울과 사도들도 재림의 시대를 맞지 못했는데 나는 맞을 것이라고 생각, 나는 내 때가 재림 때 생각하는 사람들은 다 죽었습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그거보다는 새 하늘 새 땅이 세상이 어떻게 변해가지고 어떻게 열리느냐, 그게 집중해야 됩니다. 이게 복음입니다. 복음. 하나님 나라가 새 하늘 새 땅이지 않습니까? 이때 침입해 들어가는데 복음으로 무슨 지금 세상의 일들이 일어날 것이라고 기대를 하고 있는지, 제가 이 앞전에 동영상들에서 하는 이야기들이 있지 않습니까? 세상의 그러한 것들을 사랑하면 하나님으로부터 버림을 받게 된다는 거, 그것을 깊이 생각해야 됩니다. 재림에 대해서도 차근차근 하나하나 한 구절 한 구절 케이스 때마다 지속적으로 하겠습니다. 오늘은 전에 올렸던 그 영상을 말실수를 잘라버리고 이제 가볍게 언어 선택하는 그 순간에 그런 겁니다. 그걸 잘라버리고 이제 새롭게 간단히 찍고 논점 하나에 이렇게 부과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16장 18장까지는 여기서 같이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무릇 자기 아내를 버리고 다른 데 장가드는 자도 간음함이요 무릇 버림당한 여자에게 장가드는 자도 간음함이라. 이 부분은 굉장히 추상적이고 무슨 얘기인지 모르는 그런 충격적인 그 이야기들이지만 16장 17장을 또한 설명해주는 이야기입니다. 근데 이 부분도 마찬가지로 다음 판에 18장을 따로 떼어서 설명을 하겠습니다. 선악과도 이앞전 부분에서 얘기했지만 일단 그 부분도 나중에 하겠습니다. 그래서 다음 판에는 16장 18절 무릇 자기 아내를 버리고 다른 데 장가드는 자도 간음함이요 무릇 버림당한 여자에게 장가드는 자도 간음함이라, 이 부분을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